현재 시각 4월 4일 오전 8시 34분입니다. 비트가 어저께 좀 많이 빠졌죠? 예, 지금 관세 발표도 있었고, 지금 강한 반등이 나올 기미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거는 비트코인 바이낸스 현물 차트고요. 저희 시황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그 다음 좋아요, 그 다음 전체 알림 설정으로 좀 바꿔주세요. 뉴스를 보면은 이렇게 보편관세와 이제 상호관세가 있는데, 보편관세는 이제 전 세계를 대상으로 다 보편적으로 부과를 하는 거고, 상호관세는 나한테 이제 부당한 어떤 관세를 부과하는 나라에 대해서만 서로 상호 관세를 매기겠다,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는데, 처음에 트럼프는 상호 관세를 선호하다가 지금 보편 관세로 발표를 해버렸죠. 예, 그런데 썸네일에도 제가 적어놨지만 트럼프가 1기 행정부 때 관세를 먼저 터뜨린 다음에 처음에 이제 협상을 조금 하다가 감세나 이런 거를 처음에 이제 카드로 내밀었다가 그 다음에 관세 부과를 하면서 조금 경기가 안 좋아졌었죠. 그래서 이제 바이든과 선거 대선 붙었을 때 그때 이제 좀 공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바이든이 당선된 영향도 있었죠. 근데 이번에는 지금 반대로 합니다. 관세를 먼저 그냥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감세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기 때와는 완전 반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 상원의 공화당에서 감세 지출 삭감 예산안 공개를 했죠. 트럼프는 여기에 대해서 전폭 지지한다 이렇게 말을 했고, 부채 한도도 5조 달러를 증액을 했는데 이게 올해인가 이게 만기가 돼요. 1년, 그러니까 1기 행정부 때 말한 그 부채 한도가 요번에 만기가 되죠. 근데 그거를 다시 이제 증액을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관세 이 감세를 하면서 그러니까 부자들한테 세금을 깎아주는 거죠. 예, 그 돈을 많이 버는 기업들 이런 데들 이제 돈을 깎아주는 건데, 이러면 세수가 펑크가 날 거 아니에요. 좀 부족한 세수를 관세로 먼저 메꾼 다음에 그 다음에 감세 정책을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 트럼프가 어떤 일기 행정부 때 약간 그 실수했던, 그런 것들을 지금 반대로 지금 하려고, 이번에는 성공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업비트 차트 가보면 지금 여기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계속. 그러니까 엊그제 일봉이 여기 위로 돌파를 하는 척 하다가 다시 흘러내렸습니다. 바이낸스 차트에 보면 지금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근데 제가 이렇게 모양이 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bear flag 형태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하락 중에 여기 상승이 나오면 채널 형태에 나오면 이게 하락이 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저는 여기서 바닥을 찍었고 계속 반등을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여기서 터치하고 지금 흘러내린 상황이죠. 그래서 <laughs> 트럼프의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체감을 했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여기 며칠이야? 2월 28일 날 여기 만들어진 꼬리, 여기를 몸통이 하방으로 돌파를 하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3월 10일, 3월 11일 여기 연속적으로 지금 유동성을 털었죠. 여기 이 부분을 꼬리로 털었습니다. 몸통이 만약에 여기 종가 마감 기준으로 딱 이렇게 돼 있었으면은 하방에 대한 그냥 바로 신호가 나와가지고 눌림 엄청난 하방이 나왔을 텐데, 여기서 상승에 대한 신호를 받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찍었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얘가 지금 더 올리질 못하고 있죠. 그러면 얘가 한 번 더 여기서 개미털기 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라올 때마다 지금 숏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는데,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15분 차트에서 단기적으로 보면 어제 오전에 시작할 때 여기 이전에 며칠이야? 4월 1일 밤 11시 15분에 만들어진 캔들을 여기 유동성을 털어먹었죠. 그러니까 보통 큰 돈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저점이나 이런 부분에서 빠져나가요. 근데 우리 개미들은 여기서 추가로 들어가거든요. 숏을. 근데 저는 그거를 아, 여기는 큰 투자자들은 다 빠져나갔구나 하고 어저께 단기적으로 롱을 들어가서 수익을 봤죠. 보고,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제가 이제 채널에 여기 다 설명을 드리지 못하는 거는 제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달아놨어요. 그래서 거기 해당되시는 거 체크 다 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되고, 그리고 ICT 매매 관련해가지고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요 개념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으니까 물론 큰 하락 추세이긴 한데 제가 단기적으로 롱을 봤던 이유는 좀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여기 큰 돈은 다 빠져나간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시아장이 횡보인 거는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 그래서 여기서 단기적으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오겠다. 그리고 저점을 찍으려면 이 양봉이 3개가 나와야 돼요. 15분 차트에서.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자세하게 그 ICT 매매 관련 소통방 그 텔레그램에서 설명을 드리니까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 올려드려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 판단을 하셔도 되고, 15분에서 어저께 쌍봉 만든 다음에 다시 이전 저점을 몸통 마감해버렸습니다. 몸통 마감해버렸고 지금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 order block이 있어요. 여기 order block이 있어요. 지금 거의 도착을 했죠. 저는 조금 있다가 여기서 1분봉 market structure 변하면 숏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가 만약에 위로 뚫린다 그러면 좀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좀 중요한 거는 만약에 얘가 아까 일봉에서 말씀드린 이전 저점까지 하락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긴 한데, 여기서 지금 단기적으로 만약에 이게 차트가 내려가려면 여기 지금 숏 잡은 물량들이 손절을 이쯤에서 잡았겠죠. 그럼 얘를 또 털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order block에서 이렇게 쭉 내려갈 가능성도 있지만, 그래서 두 군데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한 군데, 여기 두 군데, 얘네를 털어야 여기가 유동성이거든요. 그러니까 손절, 그 다음에 여기 돌파를 하게 되면 롱으로 타려고 하는 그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좀 지켜보려고 해요. 만약에 여기 올라타게 되면 여기까지 지켜봤다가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바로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좀 일봉으로 크게 봤을 때는 아래쪽에 76.5K 부근에 있던 유동성을 좀 털고 가야 돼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어떤 돈을 많이 푼다, 뭐 금리 인하를 한다 이런 큰 이슈들이 없기 때문에 신규 투자자들이 바로 들어오기는 힘들고, 아래에 있던 물량을 좀 뺏어서 가는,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이 시장이 좀 제로섬 게임이거든요. 누구는 뺏기고 누구는 얻어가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식으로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랑 반대겠죠. 지금 이제 추세가 상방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이게 여기를 만약에 여기 이 부분 유동성이라고 하면, 물론 이거는 이제 뭐 가격에 대한 차트는 아닙니다. 테더 dominance는 이제 비율에 대한 거고, 여기서 이제 아래쪽으로 좀 흘러내려야 이전 4.56%를 하방으로 이탈을 하는 모습이 나와야 비트가 좀 큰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dominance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추세선 뭐 이게 거의 뭐 무의미할 정도로 지금 계속 바뀌고 있죠, 추세선이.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하게 되면 이게 좀 내려와 줘야 돼요. 내려와 줘야 이걸 벗어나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렇게 채널식으로 그려져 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를 하방 이탈을 좀 해줘야 다른 알트코인들도 좀 갈 거다. 이더리움이 좀 많이 위험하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폭락에 대한 뭐 경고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좀 조심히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리플은 거의 그냥 뭐 횡보가 엄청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저께도 좀 하락이 좀 나온 상태고, 여기 지금 0. 피보나치의 382 구간이죠. 여기 좀 올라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직까지는 올라타고 있지는 못하고, 여기서 이제 유동성 수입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여기를 돌파를 해야 돼요. 2.5587 여기를 돌파를 하고 누르고 가는 모습, 요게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밑에서 매물대 쌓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도 계속 흘러내리고 있죠. 물론 지금 업비트 차트를 보면 다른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지금 순환 펌핑이 막 나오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7080 법칙 말씀을 드렸었죠. 예. 지금 고점 부근부터 한 70에서 80% 정도 떨어진 그런, 이것도 한 거의 90% 가까이 떨어졌었네요. UX링크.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 있다. 근데 여기서 일봉에서 타점을 잡기는 힘들죠. 예, 그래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저희 네이버 폼이 있어요. 그래서 예, 여기 보시면은 본인 해당되는 거 다 체크하세요. 보유 종목, 그 다음에 실시간 관점 공유하고 싶은 분들은 요거 클릭하시고, 그러니까 뭐 다 체크하셔가지고 전화번호 꼭 남기세요. 그리고 동의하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은 저희 담당자가 바로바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알트 도미넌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전 저점 여기 마지막 7.75% 여기를 하방을 이탈을 하게 되면 더 큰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저점 지켜주고 있어요. 유동성 개념으로 보면 여기 저점 털고 약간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여기 8.84% 여기를 위로 돌파하는 모습이 나와야 누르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예, 토탈은 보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제 전체 가상 시장의 그런 전체 시총을 알려주는 건데요. 아직까지는 하방입니다. 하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저점을 계속 낮추고 있죠. 여기 고점을 여기를 2.87을 한번 넘어서야 돼요. 넘어서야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다시 돌아와서 보면 이평을 보면 지금 202평에 계속 부딪히고 있거든요. 예, 여기서 계속 몸통이 올라서지 못하고 있어요. 꼬리는 살짝 위로 올라간다고 하지만 단기 이평선 두 개는 완전 데드 크로스가 나가지고 지금 상방으로 올라갈 기미가 안 보입니다. 이쪽 노란 선 여기는 월봉에서 fair value gap이라고 했어요. 이전에 큰 상승이 나왔던 월봉, 예, 거기서 지금 fair value gap 안에 들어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횡보 구간 범위 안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차트의 70%가 횡보라고 하긴 하지만 지금은 특히나 더 안에 갇혀있다. 그리고 어떤 호재거리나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지금 개인적인 어떤 투자 그런 수단으로 지금 삼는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죠. 예. 아들 두 명을 통해 가지고 지금 비트코인 채굴 회사도 합작 회사를 또 세웠죠. 예, 그래서 본인이 직접 캐겠다고 의지를 밝혔고, 네, 그런 것들을 보면 이게 헷갈려요. 요즘 보면 그런 것들을 보면. 그러니까 이게 뭐 개인 투자를 위한 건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나라를 위해서 세계 경제를 어떻게 이끌어 갈 건지, 가상자산 시장을 이거를 좀 더 키울 건지 막 헷갈릴 정도로 지금 개미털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예, 제가 봤을 때 차트로 봤을 때는 좀 당황스러운 경우가 많죠. 예, 그래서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현재는 지금 흐름이 다시 하방으로 바뀌었습니다. 단기적으로. 그래서 76.4K네요. 5K 부근이네요. 여기 꼬리가 여기처럼, 이 두 군데처럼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서 보시면 되고, 저는 일단은 저희 그 ICT 매매 텔레그램 거기서는 지금 하방에 대한 그 타점을 좀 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차트 보시면서 제가 차트를 계속 실시간으로 캡처해서 올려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중요한 상황이 있으면 그거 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11시에 우리나라 정치적으로 아주 큰 이슈가 있죠. 예, 그래서 뭐 결과가 어떻게 되든 하여튼 차트가 한번 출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낸스 차트는 모르겠지만 업비트에서 한번 출렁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해당 시간에는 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주말 이틀 동안 횡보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좀 확실한 자리에서 안전하게, 아니면 쉬는 것도 매매의 한 그 방법입니다. 그래서 꼭 내가 매매를 계속 해야만 돈을 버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잃는 걸 방지를 하는 것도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어찌됐거나 차트가 지금 단기적으로는 여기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살짝 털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쭉 올리게 되면 다시 올렸을 때 market structure 변할 때 15분 차트에서 눌렀을 때 다시 롱으로 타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 포지션을 뭐 여러 번 안 잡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번만 거의 매매를 하고 마치는 케이스인데, 그런 것들 잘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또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될지 분석 잘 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